초초초초 단기간 급등입니다. 6월 23일 추천드렸던 한국선재가 추천 당일 상한가를 터뜨리면서 추천드린 매수가 6,650원을 기준으로 무려 20% 슈팅을 터뜨렸습니다. 문자 보내주셔서 한국선재 종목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영상을 보셨는데도 우물쭈물 망설이시다 한국선재를 놓치신 분들 이번엔 놓치지 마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따끈따끈한 차기 급등 종목을 팡팡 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중 분석을 통해 수익을 꽉 잡아드리고 있는 모두투자그룹의 오창록 전문가입니다. 본격적인 대선 릴레이가 시작되면서 이재명과 윤석열의 양강구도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야권 차기 대선 후보로 떠오른 최재형 전 감사원장의 종목을 한 번 더 가지고 왔습니다. 꾸준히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는 교육업계의 마이다스 손을 가진 기업으로 이름만 들어도 아, 거기 하고 아실만한 교육계의 큰손 기업입니다. 오프라인을 넘어 온라인까지 인프라를 구축하면서 국내외 시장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정재계 황금인맥, 경기고 서울대의 인맥주로 묶인 기업으로 야권 다크호스 최재형의 대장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외인들의 그동안 매집 이후 큰 폭의 거래량까지 실리며 테스트를 마치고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잡으셔서 고수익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폭발적인 급등이 예상되는 오늘의 히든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손실계좌를 복구하실 수 있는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VIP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픈 종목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6월 23일 6,650원에 추천드렸던 한국선재라는 종목입니다. 보시면 당일 어떻게 보면 상승하는 중간에 이제 보내드렸었는데요. 바로 당일날 이제 7,980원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현재 지금 그 선까지 다음날 잠깐 오기도 했지만 결국은 이번 주 월요일날 6월 28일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까지도 매수가보다 위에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 상한가를 기록한 다음에 풀리면 보통 이제 매도하셔라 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하시더라도 약 19에서 20% 정도 상승하는 수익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한국선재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주인공인 최재형 전 감사원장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한국선재는 이제 홍준표 이제 의원과 이제 연관된 종목인데요. 아무래도 지금 그 당시에 이제 뭐 이재명 경기도지사나 아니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거기다가 최재형 감사원장 관련된 종목들이 그날은 움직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을 좀 지켜보다가 이제 오늘은 유승민 의원이나 아니면 홍준표 의원이겠다 해서 추천드렸던 종목이 바로 한국선재고요. 이제는 다시 한번 관련 종목들이 상승할 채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나 아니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들 중에서 윤석열 전 총장 관련주는 이제 대선 출마 선언과 함께 재료 소멸 관점으로 이제 한번 폭락을 보여줬었죠. 지금 그러한 종목을 잡기보다는 이 다음에 올라갈 만한 다음 차례 종목을 꼭 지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최재형 전 감사원장 관련된 종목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세엠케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을 때가 요때예요. 바로 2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때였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바로 여기서 하루 쉬더니 다음날 바로 상한가를 다시 한번 만들어냅니다. 그럼 보통 이때까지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의 상한가거든요. 비록 뭐 수익은 100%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거의 지금 9,490원과 이 상승이 시작될 때 4,800원이면 거의 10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왜 보느냐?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끝났다라고 하면은 이 봉이 나오면 안 돼요. 이 봉이 나오면 안 되고 오히려 파란색 음봉으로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왔어야 맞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지금 봤을 때 5일 이동평균선을 지켜주면서 계속해서 다시 한번 상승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은 이 종목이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말이 되고요. 우리는 밑에 있는 종목 후발주자를 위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이유는 딱 간단합니다. 먹었을 때 크게 먹을 수 있고 손절이 나가더라도 짧은 손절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경우는 도전을 해봐야죠. 반대로 이런 한세엠케이 종목 지금 들어가셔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정도의 음봉만 나오더라도 바로 15에서 20%가량의 손실이 나올 겁니다. 어제 이제 윤석열 전 총장 관련 종목들도 장 초반에는 플러스였어요. 뭐 4% 5% 플러스였다가 대선 출마 소식이 나오니까 일제히 하락하면서 하락 VI까지 걸립니다. 그럼 그 경우에 15에서 20%까지 당일 하루 만에 한두 시간 만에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매매를 하는 거를 원하시지는 않으시겠죠? 오늘 꼭 이런 종목들, 제 추천 종목 잡으셔서 손실이 아닌 수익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서 한국선재나 한세엠케이 같은 이러한 폭발적인 급등이 예상되는 오늘의 히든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손실난 계좌 복구하실 수 있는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VIP 리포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히든주 관련된 기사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재형 감사원장이 사퇴 후 이제 대선에 출마하겠다라는 가능성에 이제 강세를 보였다인데요. 지금 여기에 지금 재임 중인 한 명의 임원이 바로 경기고 서울대 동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일단은 정치 테마주들 중에서는 가장 먼저 상승하는 것이 바로 인맥입니다. 인맥 다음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숨겨져 있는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데요. 사실 정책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정책을 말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분석이 추가적으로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 중에 하나가 바로 NX였고요. NX도 이틀 만에 50% 수익 드렸었죠. 지금 한세엠케이 같은 경우에는 대표이사가 바로 요 경기고 서울대 동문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열심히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의 히든 종목 또한 이제 이러한 이슈가 산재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상승이 일어난다 하는 경우에는 뭐 한세엠케이처럼 100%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에 얼핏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이제 정책 관련된 종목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이제 6월 8일이었습니다. 이제 인팩이란 종목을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연관 지어서 한번 상승 후에 여기 눌림자리 6월 8일에 히든 종목으로 드렸었는데요. 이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잘 갑니다. 자, 안 멈추죠. 그래서 현재까지 보면은 여기 추천드렸던 가격 종가 12,500원에서 여기까지 바로 플러스 65%의 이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충분히 이러한 종목이 될 것이라 예상을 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히든 종목 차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차트입니다. 히든 종목 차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위아래에서 지금 어찌 보면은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와 연관되는데 이러한 차트 형태를 보이는 종목은 약간 좀 수상하죠? 일단 오른 게 없다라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 고점 부근에서 어떻게 보면은 3번 그리고 이번에 4번까지 도전을 하고 현재는 더 아래입니다. 하지만 차트 조금만 보실 줄 아는 분들이면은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 여기서 21선 위로 뚫었어요. 근데 여기서 지지를 받았죠. 지지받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21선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21선도 이렇게 turnaround를 하고 있는 상황이면서 점점 이제 이평선과의 현재가와 괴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급등주들이 이러한 형태를 보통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점점 이 이격을 키울 겁니다. 우리는 그 부분을 수익으로 연결 지으면서 기존에 안 뚫리던 딱 여기 금액만 위에 안착해준다 라고 하면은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제2의 인팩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이렇게 아직 상승 전의 종목을 잡아야 수익도 크고 손절이 나가더라도 손절폭도 쬐끔 요만큼입니다. 요만큼 투자해서 이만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면 꼭 5년 만에 돌아오는 이번 대선 릴레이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바이오로직스 300%, 옵트론텍 60%, 하나마이크론 54%, 오스코텍 47%, 영진약품 매수한 하루 만에 상한가, 소마젠 또한 하루 만에 상한가를 터뜨렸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급등 종목으로 저와 함께 수익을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야권의 차기 대선 주자로 떠오르면서 강력한 돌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의 대장주입니다. 교육산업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큰 손 기업으로 탄탄한 실적 플러스 정치 테마 수혜까지 더해져서 큰 폭의 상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주가 상승을 저와 함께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께 관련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 VIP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